인구 문제 폭탄 한국은 끝났다. 이천사백만 유튜버의 경고. 잔혹하게 들리겠지만 한국은 곧 인구, 통계학적, 경제적, 사회적, 문제적, 군사적 측면에서 모든 면에서 붕괴되기 시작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는 아마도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도달했을 것입니다. 이천육십 년이 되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한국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. 안정적인 인구를 유지하려면 여성 일 인당 약 이 점 일 명의 자녀를 낳는 출산율이 필요한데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인의 평균 출산율 여섯 명인데 천팔백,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두 명 이하로 떨어졌고 지금은 영 점 칠이 명으로 역사상 최저치를 기록했다. 서울의 출산율은 영 점 오오 정도로 낮고 평균적으로 여기 여성의 절반 정도 아이를 갖지 않고 나머지 절반은 아이를 하나만 갖습니다. 출산율이 지금처럼 유지된다면 한국인 백 명은 삼십육 명의 아이를 낳게 됩니다. 그들이 자라면 십삼 명의 자녀를 낳고 그 자녀는 다시 다섯 명을 낳습니다. 오늘날의 남한 인구 피라미드를 살펴보면 이것은 꽤 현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한 살짜리 아이는 한 명뿐입니다. 오늘날 한국의 인구는 역대 최고 수준이며 노동인구와 지디피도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. 곧이어 그것이 당신을 덮칩니다. 인구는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불과 삼십오 년 만에 천육백만의 한국인이 사라진다. 인구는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불과 삼십오 년 만에 천육백만 명의 한국인이 사라질 것입니다. 그리고 그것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나라가 될 것입니다. 두 명 중 한 명의 한국인이 육십오 세 이상의